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르자 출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자 리뷰는 뭐 많이들 보셨으니까 제가 굳이 뭐 말씀을 안 드려도 겠죠. 포르자 요즘 줄 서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, 저희는 이제 두 대 정도가 받아서 지금 두 대 들어오자마자 두 대 다 판매가 됐어요. 판매를 했는데 이제 옵션 영상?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포르자 출고 옵션 영상. 저희가 이제 춘천에서 바이커스 이제 대리점이기도 하거든요. 출고하시면서 바이커스 용품을 좀 장착하셨는데 어떤 것들을 장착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가장 기본적으로 브레이크 레버 접히는 거 조절식입니다. 조절식 절삭 레바, 마스터 실린더 캡, 이쪽도 볼 마운트. 색깔 조합이 참 잘 맞는 것 같아요. 스텝 발판도 파란색으로 맞추셨습니다. 옆에 이렇게 가드도 좀 있어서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쉬운 점은 요 위에도 가드가 있었으면 약간 슬립했을 때 조금 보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엔진 커버 블루로 하셨어요. 깔끔하게 잘 색깔 매칭을 되게 잘 하신 것 같아요. 머플러도 아크라포빅 정품으로, 머플러 슬라이더, 비싼 머플러니까 보호해야겠죠. 이게 정품이라서 그런지 소음기라고 하죠. 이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소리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거의 순정과 비슷한 소리 나요. 이것도 이제 구조 변경할 거거든요. 그 다음에 가게를 하셔서 약간 짐을 실어야 된다고 하셔서 슬라이드 짐대를 달았습니다. 깔끔하게 잘 꾸미셔서 출고가 됩니다. 실물을 보고 싶다 그러시면 방문 한번 주셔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포르자 출고 자랑 영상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.